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백만년동안입니다. 우선 <laughs> 간담회를 전부 다 봤습니다. 네, 오후 2시부터 지금 약 10시가 다 돼가는 시간까지 간담회를 다 지켜보았습니다. 먼저 간담회를 본 저의 입장을 말씀드리면, 엘소드가 원래 간담회를 진행하겠다고 한 시간보다 더 늦은 시간에 진행을 했죠. 네, 이동신 디렉터가 아파서였고, 어쨌든 간에 간담회가 지연된 만큼 운영진들은 그에 대한 준비를 할 시간이 더 있었을 테고, 그렇다면 현재 이 자리는 그 준비한 시간 동안에 이제 그 답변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자리였어야 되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에 대한 답변은 받지 못하는 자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솔직히 아까 그 맨 처음에 유저 대표분께서 말씀하셨을 때 처음부터 말했잖아요. 검토 이런 거 최대한 하지 말아달라 했는데도 검토란 말이 중간중간 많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유저분 대표분이 한 번 더 말씀했죠. 아, 우리 초반에 검토에 대한 말 좀 하지 말아달라 했는데 계속하고 있다. 검토란 말 최대한 하지 말아달라 했는데 또 계속 검토해야겠다는 말 나왔고, 물론 운영자 입장으로도 이해가 돼요. 왜냐면 저 분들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큰 영향력을 끼칠 것이고, 만약에 앞에서는 아, 그거 할 수 있다 하겠다고 말했는데 기술진 제작하는 팀에서 보니까 씨발 이거 운영 너무 힘든 거야. 그랬으면 너무 이게 또 유저들은 또 실망하게 될 것이고 또 떡락하게 될 거잖아. 그래서 섣부르게 말을 못할 것이라는 거는 당연한 거고 하긴 할 거지만, 그래도 유저가 무슨 질문을 갖다가 기상천외한 걸 한 것도 아니고, 충분히 저 PPT 봤는데 저 PPT 안에서 질문할 수 있는 내용을 질문했어요. 그리고 저 PPT에 대한 자료는 충분히 운영진들에게 전달을 했던 걸로 알고 있고, 그렇다면 최소한 검토하겠다가 아닌 논의를 해봤는데 힘들더라. 논의를 해봤는데 이거는 좀 어려워 보이더라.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긍정적으로 답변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다. 아니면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의논을 해봤는데 힘들더라. 최소 이런 식으로 확답, 애매한 답보다는 확답을 줘야지 맞는 건데, 검토하겠습니다, 의논해보겠습니다가 너무 많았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중에 이 내용, 간담회 내용은 제가 따로 풀 거지만, 4라인이 뭐야, 뜬금없이 4라인이. 4라인이 웬 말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캐릭터 밸런스도 못 잡아서 난리다 이렇게 말하고, 모델링이나 뭐 이런 거 너무 부자연스럽다, 신캐기만 모델링이 너무 좋고 구 캐릭터에 대한 모델링이 너무 떨어진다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4라인을 뜬금없이 내놓겠다는 건 뭐야, 솔직하게.
4라인 개발은 되고 모델링 개발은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돼 이거. 저는 엘소드 아실 분들, 제 구독자분들이만 아시겠지만 저는 엘소드를 5살 때부터 19살 때까지 했어요. 저는 5살 때부터 19살 때까지 청소년의 발육 과정에 맞는 발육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나는 엘소드를 다 즐겼다고. 나는 14년, 13년간 엘소드를 즐겼어요, 저는. 그러면 저랑 비슷한 유저들은 엘소드에게 가지고 있는 감정이라던가 이런 게 어마어마할 거 아니야. 그런데도 현재 엘소드를 접을까 말까 고민도 많이 하고, 저는 지금 만약에 저한테 혹시 100만 년 동안이면 하고 있는 주력 게임은 뭐예요? 하고 했을 때 나는 쿠키런 킹덤이라고 대답해요. 그 정도로 엘소드에 대한 애정이 많이 떨어졌고 엘소드 잘 안 하고 있고 참 좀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실망했어요. 엘소드 이번 간담회를 통해서 충분히 답변도 제대로 안 됐고, 게다가 운영진들의 게임 수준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딱 한마디만 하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모든 게임을 즐긴, 자신의 애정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은 다 하나같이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유저들은 완벽한 게임을 요구하지 않아요. 유저들은 절대로 완벽한 게임을 운영자들한테 요구하지 않아요. 왜? 그건 너무나 어려운 걸 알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는 완벽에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 게임들을 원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로아나 다른 게임들 봐요. 로아 같은 경우에는 유저들이 불편을 끼치는 거, 불만 끼치는 거 바로바로 수정해주고 앱 업데이트도 활발하게 해주고 얼마나 좋아. 그렇게 점점 완벽에 가까이 가는 게임들을 우리가 좋아하는 거고 그런 건데, 현재 엘소드는 완벽에 가까워지고 있나라고 생각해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완벽보다는 오히려 퇴화하고 있다. 게임이 옛날만도 못하고 있다. 옛날에 그 주던 그 감동을 못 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번 간담회를 봤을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네. 어떻게 보면 횡설수설하고 말이 좀 많이 앞뒤가 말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번 영상에. 그런데 그 정도로 간담회 봤을 때 어이가 없었고 지금도 좀 멍해요. 솔직하게 간담회 봤을 때 이게 마지막 4차선 4라인에 대한 이게 임팩트가 너무 커가지고 좀 멍하긴 한데, 그렇습니다. 네. 간담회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나중에 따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냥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제 간담회에 느낀 점 그렇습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다음 영상에서는 부디 좀 밝은 내용 에서 뵙도록 할게요.